오늘 이제 상담받고 싶은 게 제가 이제 선수 생활을 오래 하면서 이제 운동도 오래 했는데 일단 승리와 패배밖에 없는 결과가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승리했을 때는 뭐 하늘이 도와주고 그 뭐 하늘에 감사하고 일단 워낙 기분이 좋고 패했을 때는 진짜 뭐 너무 이제 그게 심하니까 제가 지금 이제 생활하는 게 오로지 승리에만 이제 집착되어 있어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거에 대해서 이제 조금 좀 집착 안 하고 조금 이제 조금 패배를 하는 것도 안 두려워하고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고민이 있습니다.
네. 재미로 하면 돼요. 격투기를 재미로.
예. 아, 그게 이제 한번 상대와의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제 모든 걸 걸고 죽는다는 마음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그게 어떻게 재미가 될 수 있을까요?
아, 그래도 그게 뭐 총쏴가 저를 죽이고 죽는 건 아니잖아.
예, 맞습니다.
저도 다음에 또 한번 할 수 있잖아.
예,
그러면 그렇게 생각하면 골프 선수도 그렇고 야구 선수도 그렇고 다 그렇지.
어, 예,
이건 결국은 격투기를 하더라도 조금 뭐 좀 운동이 거칠다 뿐이지 엄격하게는 결국은 시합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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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시합이라는 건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아,
근데 거기에 목숨 걸고 하면 인생이 괴롭지 뭐.
예, 이게 이겼을 때는 이제 조금만 더 하면 이제 세계로 갈 수 있고 이제 더 유명해지고 이런 게 큰데 지면 이제 한두 번만 지면 이제 끝이다라는 이게 워낙 승리와 패배 사이에 워낙 간격이 너무 크니까 예,
근데 재미로 하면 그렇지 않지. 저도 또 하고 저도 또 할 수도 있지.
예, 재미로 예, 아, 그러면 재미 예.
재미로 하면. 근데
근데 하다가 기회가 많이 오진 않습니다. 예.
네.
한 번 한 번 싸움이 큰 싸움이기 때문에 지면 이제 기회가 오지 않습니다, 스님.
그럼 지면 기회가 오지 않으면 뭐 일반 생활을 하는 수밖에 없지 뭐.
아,
아니, 기회가 없으니까.
예, 예, 아, 예.
그렇다고 죽을 수는 없잖아.
아, 그런데 이제, 예, 그렇게 그런 가정이 있으니까 제가 일상생활 할 때도 이제 운동 외적인 거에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몰고 있는 자동차가 좀 더러우면 이게 너무 더러워서 지지는 않을까. <laughs> 그럼 뭐 또 이런 외적인 거에도 예, 예,
그러니까 그건 너무 이제 그러니까 승리에 너무 집착하니까 이제 자꾸 이제 미신에 빠지는 거지.
예, 예. 예, 맞습니다.
징크스에 자꾸 빠져드는 거란 말이야.
예, 예. 징크스가 엄청 많습니다. 예,
그거는 이제 어디든지, 그러니까 농사 짓는 사람이 이런 거 징크스 많이 따질까, 장사하는 사람이 많이 따질까? 장사하는 사람. 장사하는 사람은 이게 손님이 오고 안 오고 그날 소위 재수라는 게 많이 따르잖아. 그지? 그러니까 징크스를 많이 따져. 여자가 첫 손님은 재수 없다. 뭐 처음 온 사람이 아침부터 깎으면 재수 없다. 이런 징크스가 있잖아. 그런 징크스가 나는 여자가 농사 지으면 재수 없다. 이런 게 있으면 억수로 좋을 것 같아. 그죠? 그럼 여자는 안 해도 되잖아. 그지? 여자가 밥하면 재수 없다. 뭐 이런 거 없을까? 근데 이런 데는 이게 어떤 변수가 적잖아. 그죠? 이런 데는 변수가 적은 데는 거의 징크스가 없습니다. 이제 변수가 좀 있는데 장사, 고기잡이 배도 농사보다 재수가 영향을 주나 안 주나? 그러니까 바닷가에도 여자가 배 타면 재수 없다 이런 말이 있잖아. 그럼 또 여자 내가 무시해서 이런 얘기 하나? 그런 풍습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그 요행이라고 말하죠, 보통. 그죠?
예.
요행이 많이 좌우할수록 이제 이런 게 이런 문화가 횡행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 군대라고 하는 거는 요행이요, 잘 훈련이 돼야 돼요. 근데 군대에 승진하는 장군들이나 부인들이 점집에 많이 갈까 안 갈까? 많이 가겠지. 정치인들이 이게 국민의 지지를 받아 정치되는데 점집에 많이 갈까 안 갈까? 가요. 그 사실은 그 점집에 가서 될 일이 아니에요. 점집에 가서 되면 투표를 뭐하러 해요? 점쟁이가 결정하지. 그런데 이게 그 승패의 결과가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래요. 걸리면 막 완전히 대박이 터지고 떨어지면 완전히 폐인이 되고 이런 문제가 생길 때일수록 사람은 요행을 많이 따져. 그래서 정치할 때는 꼭 맨날 조상 무덤을 옮겼니 안 옮겼니 신문에 기사 납니까 안 납니까? 늘 나죠. 그 태어난 집이 뭐 터가 좋으니 나쁘니 늘 이런 얘기가 나오죠. 농사 짓는 사람 보고 집터가 좋으니 안 좋으니 이런 거 하나 안 하지. 그래서 이거는 자기도 그렇게 되는 거는 자기의 직업상 생긴 문제지 심리가 불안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궁합을 많이 봤는데 요즘 궁합 보는 게 적은 이유는 뭘까? 옛날에는 남자 여자 얼굴도 못 보고 결혼하니까 이 결혼 잘 되고 못 되고에 여자의 운명이 많이 달려요 안 달려요? 근데 요즘은 덜 보죠. 뭐 살다가 안 닿으면 안 살아버리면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래도 영향을 주지만은 옛날만큼 그렇게 막 절대적인 거는 아니기 때문에 영향을 덜 준다. 그래서 내가 이제 제가 제안하는 거는 그냥 재미로 해라. 거기다가 목숨 걸고 하지 말고, 재미로 하라는 말은 이런 게임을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그 하는 거를 재미를 붙여.
네. 예.
지면 좀 연구해가, 아, 어떤 부분이 졌네, 그래 요거 요거 해가 다음에 다시 하지, 요런 마음으로 하면 실제로 무슨 뭐 재미로 한다니까 뭐 저도 좋다 뭐 하고 게을리하라 이 말이 아니라 이 말이야. 최선을 다하되 그러나 결과를 받아들이는, 거기에 너무 가슴을 졸이기 때문에 자기가 이런 징크스에 자꾸 놀아나게 되고, 그러면 건강도 안 좋고, 그러면 이제 실수할 확률이 높아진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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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스님.
처음에 자기가 이 격투기 안 해도 자기가 농사를 짓든 공장에 가든 뭐 사무실에 가든 자기 인생 살 거 아니야.
예, 스님.
그런데 여기 너무 목숨을 걸기 때문에 결국 자기 인생은 여기서 지면 이제 자기는 인생 끝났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네.
폐인이라고 생각한단 말이야.
예, 스님.
그렇게 되면 이제 인생을 잘못 사는 거지.
아,
이건 되면 이 길을 가고 안 되면 다른 길을 가면 돼. 그렇다고 게을리하라는 거하고는 성격이 틀려. 최선을 다하되 이 길만 있는 거는 아니다. 내가 이 길을 선택했기 때문에 이 길에서 최선을 다해 보는 거고, 그것이 뜻대로 안 되면 또 다른 길을 선택하고, 그것도 안 되면 또 다른 길을 선택하는 거지. 그게 너무 이것밖에 없다. 이래 되면 자기 이제 만약에 그 자기 목표가 성취 안 되면 이제 자살할 확률도 높고, 이제 술 먹고 계속 이제 폐인될 확률이 높고, 남을 원망하게 되고, 이제 자꾸 이제 그런 요행에 자꾸 물들게 되고, 이렇게 될 소지가 있다.
예. 알겠습니다, 스님. 즐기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유명한 야구 선수인데 미국까지 진출해가 아주 소위 메이저리그까지 올라갔던 분인데, 이제 약간 슬럼프에 빠져가지고 2부로 떨어졌어. 1부에 있다 2부로. 그러니까 엄청나게 힘든 거예요. 1부에 있을 때는 비행기도 비즈니스 좌석 타고, 차에서 딱 내리면 승용차, 리무진으로 탁 모시고 이랬는데 2부에 딱 떨어지니까 이코노미석 타고, 내리면 버스 타고. 그러니까 우리는 비행기 타고 버스 타면 좋나 안 좋나? 좋은데 이게 1등석 타다가 리무진 타다가 타니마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창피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은퇴한다, 야구를. 은퇴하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누가 소개를 해가 상담을 해봐라. 그래서 상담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물어봤어. 너 언제부터 야구했니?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하다가, 그럼 선수로는 언제부터 했니? 중학교 때부터. 네 중학교 때 야구할 때 재미로 했니? 네 돈 준다고 했니? 아, 그때 재미로 했죠. 그래. 실업팀에 입단할 때 좋았네, 안 좋았네? 와, 엄청나게 좋았죠. 입단료 얼마 받았네? 얼마 받았습니다. 자, 지금 네 2부로 떨어졌는데, 2부로 떨어졌는데 지금 네 연봉 얼마 받니? 얼마 받는다. 그건 너 실업팀에 처음에 입단할 때 받은 것보다 많니 적니? 아이고, 그거하고야 비교가 됩니까? 10배도 더 많습니다. 그래. 그래, 네 중학교 때는 1푼 돈도 안 받고 또 즐겁게 했는데, 실업팀 입단할 때는 돈 예를 들면 뭐 연봉이 1억이면 1억 받고도 기뻐했는데 왜 지금은 10억 받고도 괴로웠냐? 이유가 뭐냐? 그러니 지금부터 초심으로 돌아가서 재미로 해라. 재미로. 재미로 하는데 야구하고 잘 놀았는데 또 뭐 더 준다? 돈까지 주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라. 그래서 명심문을 마음에 새겨야 할 문을 재미로 한다. 근데 저분처럼 그분도 야구할 때는 막 이게 지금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막 돈도 오고 가고 자기 인생도 걸리고 이렇게 생각하잖아. 근데 그분은 그렇게 해서 생각이 바뀌고 지금 은퇴했는지 아직도 하는지도 모르겠어. 내가 언제까지 하라 그랬나 뭐. 네 입단할 때 받는 경비까지 떨어질 때까지 해라 그랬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지금 하면 40 넘었, 40 됐을 넘었는. 또 어떤 골프 선수가 이거 골프 LP 뭐라지? LPG가? LPG는 가스 이름이잖아.
거기 1등도 하고 있는데 슬럼프에 빠졌어. 그래서 그것도 내가 재미로 해라. 그러고 와서 명상도 하고 뭐도 하고 했는데 막 이게 계속 있으면 이 사람 징크스가 뭐냐? 늘 이렇게 1년에 몇 차례 2등까지 올라가서 선두를 달리다가 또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결국은 1등에 집착하니까 어때요? 안 된다. 근데 내가 너는 골프 그거 가면 그러니까 뭐 중간에 하면 쉬고 그래. 가면 돈 주나 안 주나? 줍니다. 그러면 놀기 사면 쳐도 니 어쨌든 100등 안에 들어가나 안 들어가? 아유, 100등 안에 들어가죠. 그럼 돈 나오나 안 들어가? 아이고, 나오죠. 그럼 뭐 그거 따로 그거 빼먹을 거 뭐 있나? 1년 내내 그냥 내 돈 내고 치지 말고 그거 가서 재미로 쳐라. 돈도 받겠다. 근데 그 효과가 금방 안 나왔는데 이제 작년부터 효과가 몇 년 됐어요. 작년부터 효과가 났는지 작년에 한번 전화 와가 1등 했다고. 그런데 며칠 전에 또 아버지가 전화 와가 그래 이제 스님한테 자꾸 찾아가고 명상하고 이러니까 자기 아버지는 이제 딸이 이제 그만둘까 은퇴할까 봐 싶어가 조마조마조마 하던 별로 스님은 그 찾아가봐 효과도 안 나고 그러니까 그거를 뭐 어떤 때는 빼먹고 가도 안 하고 명상한다 그러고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가 볼 때는 애가 미쳤나 이렇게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더니 이제 며칠 전에는 또 어디 가서 또 뭐 어디 가서 나는 잘 모르겠어. 1등 했다고 저 아버지가 고맙다고 스님 고맙다고 내가 해준 게 뭐 있어? 난 딱 한마디 해서 뭐라고? 재미로 해라. 뭐 지면 어때? 지면 연습이라고 생각하고 또 하고. 근데 이제 격투기는 조금 얘기 들어보니 다르네. 지면 끝이 나네. 그러니까 이제 더 조급하긴 한데 거기만 너무 목매달면 자기 인생이 불행해져. 결국은 거기 패배했다고 자기는 막 자살하든지 폐인이 되든지 이렇게 되기가 쉬워. 지금처럼 그렇게 하면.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데까지 하고 안 되면 또 다른 길 하고 안 되면 또 다른 길 하고 이러면 돼. 나는 과학자가 되는 게 꿈이었어. 근데 단명한다 그래가 협박 공갈에 넘어가가지고 이렇게 억지 중이 됐는데 그래도 지금 세월이 한 40 몇 년이 지나니까 50년이 다 돼가니까 할만해. 괜찮아. 속아서 한 것도 이렇게 재밌는데 뭐 지가 좋아서 하는 건데 뭘 그래. 하기 나름이에요. 하기 나름이다. 뭐 결혼에 속았다, 뭐에 속았다. 괜찮아, 속아도. 속았으니까 결혼을 했지. 나처럼 안 속았으면 결혼 못 해봤을 거 아니야.
나도 속았으니까 뭐 해봤다? 중이 돼봤지. 안 속았으면 내 중 됐겠을까 안 됐을까? 안 됐겠지. 그 속은 게 꼭 나쁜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뭘 그렇게 너무 억울해할 거 없어. 최선을 다하라. 결과에 너무 연연하지 마라. 이런 얘기예요. 그걸 갖다가 옛날 말로 뭐란다? 일은 사람이 하고 뜻은 하늘이 이룬다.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뭐 다 조정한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일은 사람이 하고 이건 뭐야? 최선을 다하되 뜻이 하늘이 이룬다. 이 말은 결과에 연연하지 않는다. 이런 관점을 가지면 현재의 삶이 재미가 있다. 이 얘기. 강연하고 나서 재밌을까? 강연하는 이 시간이 재밌을까? 이 시간이 좋은 거예요. 다리가 좀 아프긴 하지만. 오늘 우리가 만난 것은 대화를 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종교가 불교든 기독교든 어떤 종교든 관계없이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 오직 그 문제만 가지고 대화를 했으면 합니다. 누구든지 먼저 주제를 던져보십시오.